눈이 먼 총재가 곧 사고를 당할 뻔했다. 그때 한 소녀가 갑자기 나타나 차를 막아섰다. 소녀는 총재의 손을 잡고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다. 곁에 있던 비서는 이를 보고 서둘러 총재에게 방금 일어난 일을 설명했다. 총재는 듣고 나서 소녀의 손을 잡았다. 그녀에게 자신과 함께 집에 가겠냐고 물었다. 그때 소녀는 이미 배가 고팠기에 총재의 초대를 수락했다. 그런데 집에 도착하자 소녀는 별장 위에 검은 안개가 드리워진 것을 발견했다. 그래서 걸음을 멈추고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 곧 검은 안개는 사라졌다. 집에 들어와서 그녀는 즐겁게 음식을 먹었지만 먹다가 갑자기 잠이 들었다. 총재는 이를 보고 그녀를 침실로 데려갔다. 한밤중에 소녀는 갑자기 눈을 뜨고 손을 뻗어 총재를 만져보니 그가 고열에 시달리고 있었다. 그녀는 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방 안에서 약을 찾기 시작했지만 오랫동안 찾아도 찾지 못했다. 다급함에 그녀는 침대 위로 뛰어올라 깡충깡충 뛰기 시작했고 소음을 통해 남자를 깨우려고 했다. 남자는 깨어나자 처음에는 그녀를 조용히 하려 했지만 그녀는 오히려 그의 품에 안겨 아빠 라고 부르며 그를 꼭 껴안았다. 다음 날 그녀는 밥을 먹을 때도 계속 아빠 라고 불렀고 그때 총재의 어머니가 와서 의아해하며 이 아이는 누구냐고 물었다. 총재가 그녀에게 일련의 사정을 설명하자 어머니는 당장 그 소녀를 손녀로 삼으려 했지만 총재는 동의하지 않고 회사로 자리를 옮겼다. 알고 보니 오 년 전 총재의 가족 삼 인은 사고를 당했고 그의 딸은 아직도 행방을 알 수 없었다. 총재는 자신이 불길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소녀에게 피해를 주고 싶지 않았다. 그런데 그때 소녀가 갑자기 회사로 찾아왔다. 그녀는 총재와 내기를 하겠다고 했는데 만약 그가 총재의 눈을 고쳐준다면 총재는 그녀의 아빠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다. 이어서 그녀는 자신의 힘을 발휘해 총재의 눈을 치료해 주었다. 총재가 안대를 벗자 그는 감동하여 소녀의 손을 잡았다.